오늘 본문 누가복음 18장 16절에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을 예수님 앞으로 데려와서 축복 기도를 받으려 했습니다. 사람들이 데리고 온 아이들은 아마 젖먹이 아기부터 서너 살쯤 어린아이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때 제자들이 어린이들이 오는 것을 꾸짖고 가로막았습니다. 그러자 오히려 예수님은 제자들을 나무라고 어린이들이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왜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막았을까요? 그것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오면 분위기가 산만해질 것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어른들도 많아서 질서 유지가 어려운데 거기에다 어린아이들까지 가세하면 난장판이 될 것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는데 어린아이들이 보채고 울고 떠들면 아주 곤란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복잡한 틈바구니에서 아이들이 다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볼 때 그런 상황에서 어린아이들은 힘들고 부담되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게다가 제자들이 볼 때는 아직 어린아이들에게는 예수님의 말씀이 필요한 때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젖을 더 먹고 자라서 말귀를 알아듣는 성인이 되어 예수님께 나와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어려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시기가 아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중에 말씀을 들을 기회가 많이 있을 것이니 지금은 어른들에게 예수님을 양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어린아이들에게도 은혜가 필요하고 축복이 필요하고 말씀이 필요하다고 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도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지금 주님 앞으로 나와 축복을 받아야 하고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7절에 하나님은 자녀들을 위한 교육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했습니다. 가정을 세우려면 부모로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부모는 먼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알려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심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면서 타성에 젖은 형식적인 사랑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부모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자녀들에게 최선을 다하라고 말하는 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치기 전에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삶을 살아가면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라는 말보다 자신이 믿음의 삶을 실천해 보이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세 번째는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새롭게 들려야 합니다. 그래야 언제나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네 번째로 하나님께 듣고 깨달은 말씀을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합니다. 자신이 깨달은 말씀이기에 누구보다 확실한 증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들은 말씀을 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자녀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훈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정신적인 지도자인 랍비들은 자녀 교육을 항상 중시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자녀 교육의 6가지 덕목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녀들에게 늘 생각하며 가르치기에 힘쓰는 덕목입니다. 첫째, 열심히 공부하는 것입니다. 어느 시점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부족한 마음으로 계속 공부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알고 있지만 자신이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인가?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어려운 이웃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자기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나 환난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찾아가 위로하고 격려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손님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자기 집에 찾아오는 사람을 환영하고 접대하는 마음이 덕이 된다는 것입니다. 집집마다 담장을 높이 쌓아놓고 서로 왕래하지 않는다면 불행한 일입니다. 대문이 열려있는 집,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할 것 없이 집안에 사람들이 오고 가며 손님 대접하느라고 분주해야 덕이 있는 집입니다. 제 아무리 크고 좋은 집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진 집이면 불행하다는 것입니다. 넷째, 기도와 경건 훈련입니다. 기도를 통한 경건 생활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세워줍니다. 우리는 인간관계 속에서 살고 물질 관계 안에서 바쁘게 살아가지만 바쁠수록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자녀를 가르치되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가르치고 훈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사람의 장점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장점을 숨기고 단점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말하고 생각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남의 단점, 어두운 면만을 생각하고 들추는 사람은 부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남의 단점과 허물은 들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좋은 점만 보고 생각하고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제자들의 행동은 어린아이에 대한 편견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어린아이를 볼 때 어떤 가치나 영향력의 관점으로 보면 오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제자들이 어른들이 오는 것을 꾸짖은 적은 없습니다. 세리가 와도 중풍병자가 와도 꾸짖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린아이가 오자 꾸짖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린아이의 영혼이나 어른의 영혼이나 같은 가치로 보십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도 한 사람의 인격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른과 같이 동등하게 대하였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기득권자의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실수한 것입니다.
그러면 어린아이의 어떤 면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모습이라고 한 것일까요? 첫째, 어린아이가 부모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모습이 바로 천국에 합당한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자신들의 생각을 내세우지 않고 부모가 이끄는 대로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16절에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했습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들이 자기 스스로 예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닙니다. 그 부모들이 이끄는 대로 따라서 나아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부모를 의존하고 따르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어린아이들입니다. 바로 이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 곁을 떠나면 죽는다고 생각하고 절대 부모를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와 같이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아버지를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들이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자기의 재물과 학력과 능력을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서는 오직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손에 이끌리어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날마다 자신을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너무 똑똑해서 문제입니다. 너무 똑똑해서 자기 주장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다 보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이성을 너무 앞세운 나머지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스르는 길로 갈 때가 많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천국 들어가기를 원한다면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자기 생각은 하나도 없이 전적으로 그 부모를 의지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중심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내 지혜와 내 명철을 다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물, 명예, 학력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의 이끌림에 온전히 순종하듯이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천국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에 순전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3살, 4살 어린 아이들은 부모를 온전히 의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어린 아이들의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머니가 우유나 젖이나 먹을 것을 주지 않을까 염려하거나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줄 것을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이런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의식주 문제와 살아가는 미래 문제를 놓고 고민하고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린아이같이 된다는 것은 스스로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름답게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에무나인데 내가 누군가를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 삶에서 하나님을 끊임없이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믿음은 그들을 신실하게 이끄시고 도우시고 구하실 것을 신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믿음은 하나님과 그분이 하신 약속을 진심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날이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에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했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에 모시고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즉 순종한 것입니다. 그런데 배가 바다 한가운데 이르렀을 때 갑자기 큰 광풍이 불어왔습니다. 걷잡을 수 없는 바람과 파도로 인하여 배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가끔 갑자기 회오리 바람과 파도로 배가 전복되고 사람들이 물에 빠져서 죽는 사고가 자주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에 큰 바람과 파도가 닥쳐왔습니다. 이미 풍랑에 바닷물이 배 안으로 넘쳐들어왔습니다. 아주 위험한 순간이 온 것입니다. 그때 제자들은 당황하여 우왕좌왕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 배 뒤편 고물에서 곤하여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다급하게 깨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8절에서 40절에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급박한 위기의 순간에도 어떻게 그렇게 태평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신뢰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배 타고 건너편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것을 신뢰하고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신 것입니다. 만약 시련과 위기 앞에 제자들처럼 예수님께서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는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면 근심과 걱정으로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있는지를 밝혀줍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염려나 근심이나 두려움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 그 하신 약속의 말씀을 더욱 믿고 신뢰해야 할 때입니다. 시편 146편 5절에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했습니다. 그러나 시편 146편 3절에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도울 힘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 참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 어린아이처럼 스스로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입니다. 마태복음 18장 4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했습니다. 어린아이는 겸손합니다. 이들은 교만한 것이 어떤 것인지 잘 모릅니다. 이렇게 천국은 순수하고 겸손한 자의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다른 사람에게 끊임없이 배우고자 합니다. 그들이 언어를 배우는 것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모든 사람을 크게 보고 대단하게 봅니다. 어린아이는 다른 사람을 일단 존경하는 눈으로 봅니다. 천국은 그렇게 다른 사람을 존경하는 눈으로 보는 사람의 것입니다.
우리가 교만하여 서로를 무시하면 거기에 싸움이 일어납니다. 국가가 교만해지면 국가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싸우는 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그러나 겸손하게 되어서 서로를 존경하면 그곳은 화목하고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모든 사람들을 우러러 보았고 귀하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스스로 죄인이 되었고 우리에게 의롭다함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겸손을 따라 살게 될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자신도 망하고 잘 모르는 사람들을 잘못 이끌어가다가 모두 다 실족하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 곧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가장 평안할 때는 바로 어머니 품에 안겨서 쉬거나 잘 때입니다. 다른 어떤 곳보다 어머니 품이 가장 안전하고 먹이고 마시게 하고 필요한 것을 다 해주실 것이라고 믿고 맡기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리심과 도우심을 받게 됩니다. 자신을 낮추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했습니다. 이 겸손하다는 말은 헬라어로 테페이노로서 원래 사회적으로 낮고 가난하며 힘이 없는 사람을 가리킬 때 사용된 단어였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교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을 신앙적으로 어른이라고 생각하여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긴 바리새인들이 그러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스스로를 율법을 잘 지키며 다른 사람보다 의롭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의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신앙적으로 어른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보다 나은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가며 가르치며 인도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스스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말라 했습니다. 누가복음 14장 8절 9절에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높여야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를 낮추면 정말로 낮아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핑계만 생기면 자기를 높이고자 애를 씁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사람들은 누구나 스스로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의 인기를 먹고 사는 정치인들이나 목회자들은 더욱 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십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천사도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고자 했다가 사탄으로 전락되고 말았습니다. 사탄은 결국 하나님의 결박을 받아 무저갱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불못에 던져집니다. 그러므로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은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그러면 교만한 자의 특징은 무엇일까? 우선 교만한 자는 자신을 자랑합니다. 자신의 부와 능력과 영광을 자랑합니다. 건강을 자랑하고 자녀를 자랑하고 지식을 자랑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자랑하는 것을 무너지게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교만한 자는 고집을 부립니다. 즉, 내 말이 맞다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행하고자 고집을 피웁니다. 남의 의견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집 피우는 자의 고집을 꺾으십니다. 셋째, 자신에게는 민감하고 하나님께 둔감합니다. 자신이 존경과 경배를 받고자 합니다. 하만과 같은 자입니다. 그 정도는 아니라도 우리는 대개 자신에게 민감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면 기분이 좋고 나를 무시하면 기분이 나쁩니다. 그러면 이것은 교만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만을 멀리하고 어린아이 같은 겸손한 성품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어린아이같이 순전한 믿음과 겸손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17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받든다는 것은 어린아이같이 예수님에게 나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만져주심이 능력으로 나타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예수님께 나올 때에 무슨 계산을 하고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그대로 믿는 자가 어린아이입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의심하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어린아이는 예수님의 만져주심에 어떤 이의를 제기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이 만져주실 때 다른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만져주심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린아이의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판단하고 비판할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속에는 길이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세상에도 진리가 있는 척 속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온전한 진리가 없습니다. 진실도 아닌 것이 너무 많습니다. 단지 사실만 존재할 뿐입니다. 그 사실을 진리인양 포장하는 세상이지만 사실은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언제든지 변질됩니다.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린아이의 심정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의 심정으로 변질됩니다. 그래서 죄악으로 인해 포장하고 덧칠하고 은폐하기에 급급한 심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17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만드시고 그 나라에 들어갈 자를 아무에게나 개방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천국에 들어오게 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 중에는 예수님을 배반한 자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합당하지 않은 것이 내게 있다는 것을 깨달으면 즉시 회개해야 합니다. 어른과 어린아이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어른은 자기 기준이 뚜렷합니다. 원죄의 본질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자기 판단 아래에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설교를 들어도 자기가 만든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것만 받아들입니다. 이게 선악과 후유증입니다. 그러나 어린아이는 자기 기준이 없습니다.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어른과 어린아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판단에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상대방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른들은 남을 판단하는 것을 수준 높은 줄로 알고 즐깁니다. 그러므로 지금껏 함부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한 죄를 회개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천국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